올림포스 십일 강의 칠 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봅시다. <laughs> 자, an economic theory라고 등장하네요. 경제적인 이론이 나오는데요. 누구의? Say의 law니까 이제 법칙이에요. Say의 법칙에 이제 경제적 이론이 나옵니다. 어, 요게 뭐냐면요. holds that, that 이하를 주장을 합니다 라는 건데 hold가 여기서는 주장하다라는 표현을 쓰였습니다. 그럼 that 이하 봅시다. Everything that's made will get sold까지가 문장인데 잘 봐봐. 명사가 등장했고 that이 붙고 또 이제 동사가 등장을 했다는 얘기잖아, 지금 요건. 그러면 요거는 주격 관계 대명사로 꾸며주고요. 요 주관대 내용 보니까 that's made에서 is made 표현 들어갔죠. 수동태예요. 그러니까 만들어진 모든 것은요, will get sold 나오지. 우리 get 다음에 피피 형태 나오면요, 이것도 수동태 형태로 이제 쓰이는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원래 sell은 팔다지만 get sold니까 팔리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아, 만들어진 모든 것들은 팔릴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는 겁니다. 그게 Say의 법칙이에요. The money from anything that's produced is 또 나오지. 그럼 이것도 이것도 that부터 produce까지 묶어내는 거야. 그리고 얘도 이렇게 꾸며주고 이것도 is produced 나온 거 보니까 능동 아니고 수동이네. 그 수동태의 항상 특징들은 뒤에 목적어 없디. 명사가 없단 얘기야. 그러니까 생산되는, 만들어지는 거겠지. is made랑 같은 표현입니다. 만들어지는 것으로부터의 돈. 그러니까 당연히 물건을 만들어서 그걸 팔면 돈이 생기니까 그런 돈은요. 이게 주어제. 그럼 동사 is 나오고 is used to buy 나오죠. 자, 요거 같은 경우 문제도 나오긴 했지만 be used to 부정사 표현이거든요. 요거 설명을 밑에 좀 칸이 많으니까 여기 적을게요. Be used to 부정사. 요거 있으면은 우리 세 가지 같이 세트 알아두는 게 좋습니다. Be used to 나오고 ing 붙는 거. 그 다음에 used to 부정사. 이렇게 세 개 세트예요. 첫 번째 used to 부정사는요. 뭐뭐 하곤 했다. 과거의 습관이나 상태 이런 걸 표현해 줄 때 쓰는 표현이고요. Be used to 부정사는요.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다. 그러니까 수동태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오는 요 ing 표현에 대한 동명사거든. 요때 to가 전치사예요. 그래서 동명사 ing가 왔구나. 그래서 be used to 다음에 명사가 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때 전부 다 요 표현이고요. 요거는 뭐뭐에 익숙하다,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요 표현입니다. 요게 생각에는 적어놓고 문제도 참 많이 나옵니다. 꼭 기억을 해두세요. 음.
그럼 다 적었다면은 위로 다시 가서 그러면은 something else, 우리 thing으로 끝나는 거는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주는 거 알죠? 다른 것을 사는데 어, 사기 위해 사용이 됩니다. 아, 그러니까 어, 생산된 거에서 내가 물건을 팔아서 돈이 생겼어. 그럼 내가 딴 거 사는 거야. 딴 것도 사는데 돈이 쓰이는 거죠. 음, 그 얘기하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there can never be a situation. 자, 상황은 절대 있을 수가 없는데요. Which 나왔죠. 자, 앞에가 situation이 선행사고요. Which는 관계 대명사니까 뒤에 문장이 불완전해야 돼요. 뒤에 문장 볼게요. A firm, 회사가요. finds 압니다. That 이하를 안 돼요. It can't sell its good. 그것이 그것의 물건을 팔 수 없어. 그것은 다 회사겠네요. 회사가 회사 물건을 팔 수가 없어. And 그리고 so 그래서 has to dismiss. Dismiss가 이제 해고하다는 뜻이거든요. Workers 직원들을 해고를 합니다. And 그리고 close its factories 그것의 회사의 공장을 문을 닫아야 하는 걸 아는 어, 발견하는 거지. 아는 상황은 절대 있을 수가 없어. 자, 그럼 봐봐. 뒤에 문장. 회사가 주어하고 치면 주어고요. Finds가 동사고요. 요 that 명접 that이거든요. 여기 목적어인 거야. 주어, 동사, 목적어 다 완전하게 나와 있거든요. 그럼 관계대명사 which는 쓸 수가 없고요. 그럼 요때는 어, situation이 선행사, 장소에 얘기하는 선행사고요. 그럼 뒤에가 문장이 완전하기 때문에 관계부사 where를 쓰든 아니면은 전치사 더하기 관계대명사인 in which로 쓰든 요렇게가 요 situation 꾸며주는 경우가 돼야 되는 거야, 지금 보면은요. 그래서 이 번이 일단 틀렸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요 이 문장에서 보면은요. can't sell 했을 때 요, 요게 첫 번째 동사고요. And 그리고 나서 has to 조동사 나왔지? 요게 두 번째 동사입니다. 주어가 it이니까 단수 표현 has가 맞는 거예요. have to 오면 안 됩니다. 음, 그리고 dismiss와 close는 또 병렬 들어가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어, 회사가 물건을 못 팔아. 그러니까 돈이 없을 거 아니야. 물건을 못 파니까. 그래서 직원들 잘라내고 해고하고요. 그 다음에 공장도 닫아야 하는 그런 이제 상황은 있을 수가 없어요 하고 있는 거야. 어디에서? 세이의 법칙에서는요. 왜? 세이의 법칙은 지금 물건을 만들면 팔리고 팔리고 나면 돈이 생기고 그 돈으로 또 딴 물건을 산다는 얘기거든요. 다 순환이 됩니다. Therefore, 그니까 recessions and unemployment are impossible 나오지. 밑에 단어 나오죠? 경기 후퇴. 그러니까 불경기게 한 거예요. 불경기, 경기 후퇴.
경기가 이제 안 좋아지는 거나 unemployment니까 실업을 얘기하죠. 실업은요, are impossible, 불가능합니다 라고 되는 거예요. 사실 우리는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거 알고는 있습니다. 음. 어, picture, 상상해봐. The, 생각해봐. The level of spending like the level of water in a bath. 자, 욕조 안에 물 높이와 같은, 물 높이처럼, 물 이제 높이와 같은 그런 spending, 소비죠. 지출. 지출의 정도를, 수준을요, 상상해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욕조가 이렇게 있으면은 요 물이 차 있을 거야. 요게 이제 지출인 거야, 지출. 요런 거 한번 상상해보자. 세이의 법칙은요, applies. 자, 요거 자동사예요. 그래서 적용이 되다. 뒤에 뭐 목적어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 음. Because, 왜냐하면 뭐뭐 때문에 사람들이 use, 쓴대요. All their earnings, 그들의 이제 earning, 돈 버는 거죠. 수입이죠. 수입을 to buy things, 물건들을 사는 데에 모두 쓰기 때문에 세이의 법칙은 적용됩니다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자, 정리 조금 해볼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죠. 요게 지금 세이의 법칙에 대한 설명이에요. 지금 이 위에다 설명 적을게요. 음. 세이의 법칙. 이 얘기하는 건 뭐냐? 생산을 해. 그 물건을 이제 만드는 거죠. 그러면은 물건 팔아서 돈이 생깁니다. 그럼 이제 그 이제 직원들 같은 경우에 돈을 벌겠지. 그럼 야들이 물건을 이제 지 썼는 거를 다 돈을 써. 지 번 거 다 쓴다 하잖아요. 여기 지금 보면요. Their earnings to buy things, all their money 나오지. 그러니까 소비를 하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이제 또 물건이 모자랄 거 아니야? 그럼 또 물건을 만들어야 되지? 생산을 하는 거야. 이런 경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이 세이의 법칙 얘기하는 거는 당연히 해고 같은 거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리고 경기가 안 좋아지는 것도 없다는 겁니다. 이게 세이의 법칙에 대한 정의예요. 세이의 법칙 설명을 얘기한 겁니다. 음. 이렇게 적어두면 되고요. 그럼 이렇게 법칙 설명 쭉 했는데 but이 등장을 하지. But 그러나 그러면 이제 세이의 법칙이 뭔가 이상하다는 반박을 할 것 같아요. 보니까 What happens? 무엇이 일어날까? If people don't spend, 만약에 사람들이 쓰지 않으면, 모두 그들의 돈을 그들의 돈, 모든 돈 쓰지 않으면 뭐 하면서요? 그럼 이때에다 saving 있죠. 분사구문이에요.
저축하면서 some of it instead, 대신에 그것을, 이때 그것은 이제 지들이 쓴 돈이, 번 돈이죠. money예요. money입니다. 그러니까 대신에 돈에 some of 있으니까 돈의 대, 이제 일부분을 모으면서 모으면서 사람들이 자신들의 돈을 쓰지 않는다면 무엇이 발생할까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용이 지금 바뀌고 있어요. 문장 끼워 넣기 나오기가 좋다는 얘기겠죠. 자, 그리고 if는 내가 조건절이죠. 그러면 여기서 won't로 바꾸면 안 돼요. 우리 if 조건절은요, will 못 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요때 if하고 don't를 지워버리고요. unless로 만약 바꾼다 치자. 그럼 그건 또 맞습니다. 왜냐면 unless 자체가 if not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unless people spend 이런 식으로 나오면 그건 또 맞아요. unless people spend 이렇게 나오면 그거 같은 문장이에요. 그러니까 본문만 내가 외워놓고 어 이거 unless 바뀌었는데 don't 썼으면 틀린 겁니다. 자, savings 저축은요. 이것도 savings 복수니까 저축들은요 해가지고 복수니까 are 쓰였어요. 저축은요 are 뭐뭐입니다. Leakage of spending from the, the economy 나오네요. 경제에서 spending 지출, 소비자 지출의 leakage 누수인 거예요. 그러니까 경제적인 걸 봤을 때 보면은 경제가 막 돌아가려면 얘들아, 어? 돈을 써야 돼. 물건을 만들어냈지. 그럼 써서 이 물건 사야 돼, 사람들이. 그거 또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이렇게 막 돌아가야 되거든. 근데 여기서 소비를 안 해. 끊겨요. 끊깁니다. 그러면은 경제가 돌아갈 수가 없는 거지. 그게 누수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게 누수란 뜻이거든요. leakage. 음. 경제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저축이 좋지 않은 겁니다. 저축 나빠 이렇게 되는 거예요. You're probably imagining. 자, 너 그러면 아마 상상하고 있는 것 같아 하는 거야, 지금. 무엇을? The water level, 물 높이제, 물 높이, 물 높이가 지금 falling, 떨어지는 거예요, 지금. 요거 목적격 보어니까 이것도 아닌 동명사가 아닙니다. 현재 분사예요. 그러니까 현재 분사라는 얘기는 형용사라는 얘기지? 우리 오형식일 때는 목적격 보어 형용사 씁니다. 그래서 너 지금 이제 아 물 높이가 낮아지고 있는 거, 떨어지고 있는 거 상상하고 있어. 있을 거야.
왜 좀 전에 우리 예시로 나왔잖아요, 지금 얘들아. 욕조 속의 물 높이와 물 높이처럼 이 지출 높이를 상상해봐. 그러니까 욕조 안에 있는 게 지출인 거야. 이게 이게 지출인 거야, 얘들아. 욕조 안에. 근데 이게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저축하면은요. 그거 상상하는 겁니다. So, 그니까 그래서 there's less spending in the economy. 경제에서 지금 어, less spending이니까 지출이 적어지는 거예요. 맞죠? 지출이 적어지는 게 있습니다. 그럼 지출이 적어졌어. 지출 안 하는 거야. 물 높이가 지금 원래 여기 있었다면 낮아졌죠? 지출이 지금 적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자, 이런 상황은 would mean, 의미한다는 겁니다. 무엇을 의미합니까? 자, 요거 봤을 때 얘들아, 일단 요거 먼저 적어줄게요. mean 동명사 나오는 거하고 to부정사 나온 게 의미가 좀 다릅니다. 동명사는 어, 우리가 평소 아는 그대로 해석하면 돼요. 뭐뭐 하는 것을 의미하다 라는 표현이고요. to 부정사는요, 뭐뭐 하려고 의도하다. 요 뜻에 보면 돼요. 자, 그래서 mean이 나왔어요. 근데 firms 등장했지. 동명사 여기 있는데. 음. 요때 firms가 의미상 주어예요. 회사들이 하는 거야. 아, 그럼 회사들이 producing less, 덜 생산하는, 왜? 지출, 물속에 있는 이 지출이 떨어졌잖아, 얘들아. 맞죠? 그럼 회사 입장에서도 돈을 못 벌어. 물건 안 사니까. 그러니까, 아, 덜 생산하고요. 그리고요. and 덜 생산을 하니까 공장이 돌아가지 않겠지. 그럼 뭐 왜 되겠노? 해고하는 거야. 그들의 직원을 해고하는 것을 의미할 겁니다. 라는 거야, 지금. 자, 그래서 요 그 내용은요. 자, 어, 일단 요 but 뒤에 문장 또 이제 정리해 좀 하자면, 음, 잠시만. 요걸 정리해서 좀 적어보자면, 그러니까 좀 전에 세이의 법칙을 얘기해 줬죠. 이렇게 막 돌아가는 거야. 근데 그게 그 법칙이 이상해. 오류가 있다는 거예요. 현실성에 맞지 않습니다. 음. 생산을 하고 이제 돈을 벌고 소비해야 되는데 이 소비에서 소비 안 하고 저축을 하는 거야. 저축을 하면 당연히 소비가 안 돼. 지출이 떨어지겠지? 소비 지출이죠. 요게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원래는 생산으로 이어져야 하는데 얘가 막히는 거예요. 누수가 일어나는 거지, 얘들아. 좀 전에 leakage of spending이라고. 음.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왜 되겠노? 당연히 생산을 덜 하게 되니까 해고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법칙에 오류가 일어나는 건요, 현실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제 발생하는 거죠. 그러면 이 글 보면은요, 처음에는 세이의 법칙이 무엇인지 설명해주고 있어요.
요거예요. 세이 법칙 요거야. 어. 물건 만들어지는 거 다 팔려. 요 얘기고요. 근데 그게 but부터 바뀌었지? 음? 근데 저축이라는 게 발생을 하면서요. 아, 요게 지금 이 경제에서 지출에 누수라는 게 발생을 해버렸어. 그러니까 법칙이 안 맞아 하는 거야, 지금. 그러면 이제 요 but 문장에서 보면은 우리가 saving을 하잖아. 이렇게. 그럼 saving을 해가지고 경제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는요. 지출의 누수 안 좋아야 되는 거야, 지금. 그래서 덜 쓰잖아. 이렇게 경제에서 덜, 덜 쓰죠. 아, 그러면은 요게 어, 회사가 덜 생산하고 그렇게 되면 해고로 이어지는 거예요. 되겠죠. 그래서 경제가 안 좋아지면은 이제 사람들이 소비를 안 한다고 하잖아요. 그럼 더 안 좋아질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음, 그래서 어, 소비가 조금 많이 일어나는 게 사실 경제적으로 봤을 때는 좋은 겁니다. 경제 입장에서 봤을 때는요. 음, 그리고 우리 therefore 부분에 이것도 네, 저것 좀 해놓읍시다. 문장 끼워넣기. 왜냐면은 therefore 이전에 이 세이의 법칙이 무엇인지 설명을 한번 해주고요. 그니까 정리 한번 해주는 거거든요. 음. 그리고 나서 이 picture the level 있죠. 요 부분, 요 부분. 요거 상상을 한번 이제 그림 속으로 한번 그려보자 해가지고 조금 더 쉽게 설명해 준 부분이라고 봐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요 글에서는요, 우리 어휘 문제도 나오기가 좀 좋아요. 보면 좀 전에도 막 impossible 이런 거 보였었지. 그래서 앞쪽에 보면은 there can be never 나오지. 음. 이런 거 절대 일어날 수가 없대. 사실 일어나는데. 그리고 dismiss 되고요. 그 다음 impossible 표시하고요. 그 다음에 저 밑에 봤을 때 우리 이 지금 소비가 아 소비한다 미안, 저축이 발생하면은 누수가 발생하는 거죠. 맞죠? 그게 이제 어떤 거다? 이 우리 욕조 속에 물 상상했을 때는 이 물이 낮아지는 거 되는 거죠. falling 되는 거고 그렇게 되면은 덜 소비하겠지, 얘들아. 지출이 떨어지는 거고 그러면은 당연히 생산도 떨어지는 거고 되겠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saving are a leakage 이 부분 있지. 빨간색으로 우리 네모칸 만들어 뭐야, 네모칸 만들어 놓고요. 아, 요거 빈칸 문제 나오기 좋습니다 라는 거 좀 알아뒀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요 칠 번의 내용은 아, 세이의 법칙이라는 걸 처음엔 정의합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한 오류도 설명을 해줘요. 그리고 이 오류는 아, 현실성이 없기 때문에 오류가 발생했다라는 내용이라 봐주면 돼요.